안녕하세요, 쎈축용쓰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재밌게 고통받고 있는 게임 P의 거짓 구매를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깔끔한 리뷰로 정리해서 들고 왔는데요. 출시되자마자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들을 쏙쏙 뽑아서 정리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재미나게 함께 달려가 봅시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그럼 우선 P의 거짓 과연 어떤 게임인가요? 국산 K 소울라이크류의 도전이라는 이름하에 엄청난 관심을 받으며 출시된 다크 판타지 액션 알피지 타이틀로 동화 피노키오를 모티브로 해서 무섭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여정이 펼쳐지게 됩니다. 출시 전부터 소울라이크로 대표되는 블러드본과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는데요. 그럼 과연 이 P의 거짓 직접 해본 느낌으로는 과연 어땠을지 함께 보러 가봅시다. P의 거짓 출시 플랫폼은 어떻게 되나요? 닌텐도 스위치를 제외한 거의 모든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는데요. 플스파이브, 플스포, 엑스박스 원, 엑시엑, 엑시스 그리고 피씨로 출시가 됩니다. 장르는 소울라이크인가요? 네, 다크 판타지 알피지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울라이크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려운 난이도, 화톳불, leveling, 맵이 없어가지고 길찾기 빡센 시스템 등등 확실히 소울라이크적인 요소들을 갖추고 있죠잉? 그럼 P의 거짓은 엘든링처럼 오픈 월드인가요? 아니요, 엘든링과 같은 광활한 대지가 오픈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Let's get it 하는 시스템은 아니고요. 다소나 블본처럼 어느정도 선형적인 길을 따라가면서 고통을 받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스토리는 어떤가요? 아직 엔딩을 못 봤고 또한 소울라이크 게임하면서 저는 스토리라는 것 자체를 거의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까 이건 제 판단으로 답을 드리기가 힘듭니다. 흐어. 근데 아무래도 피노키오 이야기다 보니까 뭔가 주제 자체는 흥미로운 것 같기도 덜덜. 혹시 예전에 무료로 제공되었던 체험판이랑 연동이 되나요? 아니요, 아쉽게도 연동은 안 되는 듯합니다. 저도 체험판을 끝까지 했었는데 정식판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픽은 어떤가요? 그래픽 이거 생각보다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듯한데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깔끔하고 번떡거리는 것도 좋았고 물론 호포에 마냥 개쩐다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육십 프레임 지원되나요? 플스파이브 기준으로 성능 모드 그리고 품질 모드가 있는데 성능 모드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이 지원이 됩니다. 찾아보니까 플스포나 플스포 프로에서는 사십에서 오십 프레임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최적화는 어떤가요? 피씨판은 잘 모르겠지만 플스파이브 기준으로 최적화가 아주 훌륭합니다. 사실 이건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데 프레임 드랍이 거의 없긴 하더군요. 그래서 게임하기가 아주 편안합니다.
로딩 속도는 빠른 편인가요? 플스파이브 기준으로 로딩 속도는 꽤 빠른 편이었던 듯합니다. 아무래도 장르가 장르이니만큼 죽으면 그 감을 잃어버리기 전에 빠르게 재도전 하러 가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로딩 속도는 괜찮았던 듯하네요. 듀얼센스 적용은 잘 되어 있나요? 일단 트리거는 없는 것 같고 햅틱은 살짝 있는 듯합니다. 막 개쩌는 뭐 그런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피격당할 때나 아니면 앞잡이나 뒤잡 그리고 그로기 상태에서 치명타 먹일 때 살짝 햅틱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냥 진동이라고 봐도 무방하긴 할 듯? 그럼 진동은 있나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동은 있습니다. 그냥 평타 때는 진동이 없는데요. 피격될 때나 스킬 쓸 때 그리고 그로기 상태에서 대굴통 후려 갈길 때 뭐 이럴 때 진동은 괜찮았던 듯 합니다. 멀티플레이도 지원을 하나요? 아니요. P의 거짓은 아쉽게도 멀티플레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어려워도 슬퍼도 힘들어도 모든 역경을 혼자서 Let's get it 하셔야 해요잉. 한국어 더빙이 있나요? 이게 가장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한국어 더빙이 없습니다. 국산 게임이라서 조금 기대하긴 했는데 이거는 아쉽더군요. 추후에 패치해주지는 않겠죠? 혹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되나요? 아니요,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되지 않고 단지 코스튬 복장을 갈아입혀서 외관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을 제공해 주었으면 일관적이지 않고 더욱더 다양한 기괴하고 예쁜 모습의 피노키오를 볼 수 있었을 텐데 이것도 아쉬운 부분이죠. 플레이 타임은 어떻게 되나요? 아직 엔딩을 보지는 못했지만 대충 찾아보니까 소울라이크류 고수분들 기준으로 약 서른 시간, 그렇지 않다면 약 오십 시간 정도까지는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울라이크라는 장르가 실력에 따라서 플레이 타임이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이건 딱 답을 드리기가 어렵네요. 조작감은 어떤가요? 조작감 괜찮습니다. 움직임 부드럽고 구르기 모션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네요. 타격 자세도 괜찮고 스킬 쓰는 모션도 괜찮고 뭐 회피 반응속도 괜찮고 조작감은 전체적으로 good. 비지엠은 어떤가요? 브금 같은 경우는 메인 보스들 잡을 때 괜찮았던 듯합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어떤 음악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고 보스전은 그래도 나름대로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네요. 타격감은 좋은 편인가요? 역시나 소울라이크 장르라 타격감 훌륭합니다. 특별히 진동이 없더라도 후들겨 패는 맛이 있어가지고 게임을 즐기는 내내 손맛이 좋았던 느낌이에요. 전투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펼쳐지나요? 전투는 여타 소울류와 마찬가지로 패링, 회피, 공격, 방어, 구르기, 그리고 적들 그로기 먹었을 때의 치명타 뭐 이런 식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점, 이거 패링이 닥소처럼 방패로 검을 쳐내고 적들이 거기에 맞춰서 그로기가 걸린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요. 패링이 퍼펙트 가드라고 해가지고 정확한 타이밍에 공격을 받아내면 에이치피 소모가 없고 적들 무기도 박살낼 수 있고 또한 적들 체간을 깎아내고 그로기 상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적들의 몸이 빨갛게 빛나는 가드 불가 공격이 있는데 이건 회피로 피하거나 아니면 퍼펙트 가드, 즉 패링을 통해서만 막아낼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거 가불기는 퍼펙트 가드를 성공하면 적들한테 반격을 넣을 수 있게 뭐 그렇게 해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빨간 거 공격 타이밍에는 퍼펙트 가드보다는 그냥 회피를 더 많이 쓰는 듯해요. 아 그리고 무기에 딸려있는 고유 스킬들이 있고 세키로의 의수, 비스무리한 리전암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것들도 야무지게 사용한다면 조금 더 편안한 전투를 펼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세키로 패링처럼 체간 깎아내는 게 전투의 목표인가요? Nope! 세키로처럼 체간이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한 뭐 구슬이 있어가지고 체간이 다 깎여 내려가면 생명구슬 하나가 사라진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키로처럼 계속해서 패링을 쳐댄다거나 쉴 틈 없이 공격을 쏟아부으면서 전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상황에 따라 방어도 하고 회피도 하고 거리도 벌리면서 천천히 적들 패턴 보시면서 상대하시면 돼요잉. 그럼 패링이 중요한가요? 패링은 중요한가? 뭐 와룡이나 세키로 마냥 패링만 전문으로 계속해서 Let's get it 하는 게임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패링으로 적들 공격 다 막아내면서 멋지게 전투를 펼쳐도 좋긴 한데 그냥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떨 때는 방어하고 어떨 때는 회피하고 뭐 이러면서 천천히 싸워나가셔도 될 듯하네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와룡처럼 가드불과 빨간 공격을 패링을 친다고 해서 적들 체간이 확 깎이고 뭐 그런 게 아니라서 굳이 빡세게 패링만 주구장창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패링 타이밍이 겁나게 빡빡해요. 찰나의 순간 차이로 패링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허다한 듯합니다. 전투 중에 그라인더로 무기를 막 수리하시던데 그건 뭔가요? 사실 이게 이 게임에서 가장 귀찮기도, 아니 어쩌면 뭔가 특이하기도 한 시스템이기도 하고 난이도를 올려버리는 뭐 그런 시스템이기도 한데요. 몬스터헌터에서 보시면 막 몬스터 떼기랑 싸우다가 검이 손상되고 그러면 숫돌로 막 엄청나게 갈아버리잖아요. 여기서는 그라인더로 싸우는 도중에 계속해서 연마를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막대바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그게 전투를 하다 보면 슬슬 닳게 되고 그에 따라서 전투 도중에 날을 갈아주시면서 싸워야 합니다. 나중에는 연마제의 속성들을 넣어가지고 속성 데미지도 추가할 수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연마하는 거 귀찮아. 구르기나 회피가 없나요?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블러드본 느낌이 납니다. 퀵스텝도 있고 구르기도 있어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상황에 따라서 구르기도 스텝 밟으면서 회피하시면서 싸워나가시면 됩니다. 엘든링의 전에, 즉 스킬 같은 것도 있나요? 총 세 가지의 전투 스킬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우선 무기의 날, 그리고 손잡이, 이 두 가지의 각각 스킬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앞에서 설명드렸던 리전암에도 스킬이 붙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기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기도 하겠죠. 그럼 무기 조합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 게임의 또 다른 특이한 시스템, 바로 무기 조합입니다. A라는 검이 있고 B라는 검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A라는 검에서 날을 떼고 B라는 검에서 손잡이를 떼가지고 A, B라는 새로운 무기를 조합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재밌기도 하고 다양하고 신기한 무기들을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참고로 특정 퀘스트 혹은 보스를 잡은 후 얻게 되는 전용 무기들의 경우에는 날이랑 손잡이가 분리가 안 돼요잉.
닥소쓰리의 제사장 혹은 화방녀 시스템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크라톤 호텔이라고 해가지고 닥소쓰리의 제사장과 비스무리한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무기도 강화하고 스킬도 찍고 아이템 구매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방녀처럼 레벨업을 해주는 엔피씨도 있어가지고 크라톤 호텔은 자주 왔다갔다 해야겠죠? 보스전 모델링은 어떤가요? 우선 일단 지금까지 메인 보스는 총 세 마리를 만나봤는데요. 다들 보스전 연출도 괜찮았고 모델링도 훌륭했습니다. 시작 전에 연출 보면서 와, 개쎄 보인다, 개 고통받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걸 보면 모델링은 잘 뽑혔어요. 보스전 패턴은 다양한 편인가요? 어, 이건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나름대로 이 정도면 꽤 다양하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근데 다양하고 자시고 그런 것보다 개빡치는 건 패턴 준비 동작이 비슷한 게 한 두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거 눈치채고 적응하는데 꽤나 오래 걸리긴 하더군요. 조력자 시스템이 있나요? 이 게임 멀티플레이가 없어가지고 그런지 그래도 나름대로 보스방 앞에다가 조력자를 부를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파란 색깔 성배 비스무리한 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말을 걸면 조력자가 나와서 보스전을 도와주는데요. 근데 사실 이런 조력자 거의 필요 없으니까 그냥 혼자 가자! 지도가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좀 다행인 건 불법마냥 무한 뺑뺑이 돌면서 헷갈리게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나름 쇼컷도 찾기 쉽게 해두었고요. 많이 어려운가요? 어렵긴 합니다. 장르가 장르이니만큼 어렵긴 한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못 깰 리는 없잖아요. 그죠? 그냥 수십 번씩 죽어나가면서 try하다 보면 언젠간 깰 수 있습니다. 하다하다 너무 어려우면 공략도 참조하자고요. 닥소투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잡몹 배치 극악인가요? 근데 닥소투 스콜라의 영향을 받았다는 건 저도 처음 들었는데 사실 닥소투의 비빌 바는 못됩니다. 닥소투, 아, 이게 쓰레기 같은 게임. 하. 암튼 잡몹 배치는 뭐 빡치게 만들어주긴 했지만 닥소투 뭐 그 수준까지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듯. 엘든링과 비교하면 난이도가 어떤가요? 이것도 정말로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엘든링이 제 인생에서 가장 어렵던 게임이라 이 게임 난이도가 앞으로 얼마나 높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엘든링보다는 쉬울 듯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 엘든링을 엔딩 보신 분들이라면 P의 거짓뿐만 아니라 엔간한 소울류 다 정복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블러드본이랑 많이 비슷한가요? K 블러드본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실 초반부의 맵 디자인이나 분위기 등은 많이 닮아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체험판 부분을 끝내고 그 이후로 들어오면서 데몬즈 소울 느낌도 나고 블러드본 느낌도 나고 닥소 느낌도 나고 어디서는 와룡 느낌도 나고 인왕 느낌도 나고 뭐 그런 <laughs> 듯해요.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뭐 그냥 그랬던 듯합니다. 꼭 블러드본 하나만을 보고 만든 게임은 아닌 듯해요. 다른 소울류 중 가장 비슷한 느낌의 게임을 꼽자면 아 어렵네요. 일단 확실히 세키로는 아닙니다. 블러드본의 묵직함과 스피디함이 공존하는 뭐 그런 느낌도 있고 와룡에서 빨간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패링 쳐야 되는 뭐 그런 느낌도 있고 데메크도 있는 것 같고 이건 뭐 딱 하나만 고르기가 엄청 애매하네요. 그래도 뭐 굳이 꼽자면 블러드본에다가 와룡을 약간 묻혀놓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모르겠다 이거.
소울라이크류 입문작으로 괜찮을까요? 소울라이크라는 장르에 입문하고 싶으시다면 개인적인 추천은 그냥 엘든링이나 다크소울쓰리 아니면 데몬즈 소울로 추천을 드립니다. 소울라이크 입문작 삼 대장은 저거 세 개가 가장 좋을 듯. P의 거짓 정식 출시일은 언제인가요? 칠월 십구일 공공시 자정 출시입니다. 그럼 용스님은 어떻게 벌써 하시는 건가요? 아, 참고로 디럭스판에는 삼 일 얼리 액세스를 지원해줘서 저는 지금 디럭스판 구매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일반판을 살까요? 디럭스를 살까요? 디럭스의 코스튬 아이템 몇 개랑 삼 일 얼리 액세스 제공해주는데요. 뭐 지금 구매하실 거면 그냥 일반판으로 get it. 삼 일 얼리 액세스를 사용하기에는 뭐 지금 살짝 늦은 감도 있고 또 디럭스 코스튬이 뭐 그렇다고 개 예뻐가지고 꼭 사야 된다 그런 건 아니니까 그냥 일반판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은 얼마인가요? 플스파이브 기준으로 일반판은 육만 사천팔백 원, 디럭스는 칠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만원 차이가 나네요. 플스로 살까요? 피씨로 살까요? 저는 플스파이브로 꽤 만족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플스파이브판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피씨판도 이번에 한번 찾아보니까 최적화가 꽤 잘 된 편이라서 그냥 둘 중에 게임 더 많이 하는 뭐 그런 플랫폼으로 구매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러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 재밌나요? 재밌습니다. 스피디한 전투, 적들 때려 죽이는 타격감, 거기다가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보스전까지 소울라이크라는 장르를 좋아하시다면 아마 다들 재밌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P의 거짓 가장 큰 장점은 뭔가요? 어, 딱 두 개가 떠오르네요. 최적화와 보스전. 일단 최적화는 진짜 두말할 나위 없이 정말로 좋았으며 스펙타클한 보스전에서 프레임 드랍이 거의 없이 부드럽게 굴려주는 편안함은 정말로 훌륭했습니다. 또 하나 보스전. 일단 보스들 모델링도 다 살벌하고 또한 각 보스들마다 많은 신경을 쓴 것처럼 보이는 패턴들, 그리고 사람 빡치게 만드는 보스들의 스킬들까지도 굉장히 재밌고 손에 땀을 쥐게 만들어 주었네요. 그럼 단점은 무엇인가요? 이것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한국어 더빙이 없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커스터마이징이 없다는 거. 뭐 저야 커마는 별로 신경을 안 쓰긴 하지만 라이브 진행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던 포인트가 두 개라서 딱 머릿속에 떠올랐던 단점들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가 주고 살까 말까? 소울라이크라는 게임은 한 개 이상 엔딩을 보셔가지고 어느 정도 고통이라는 것에 익숙해진 분들이라면 뭐 바로 Let's get it 하셔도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이고 가격 역시 요즘 신작 타이틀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이기도 하니까 새로운 소울라이크 찾고 계시다면 다들 재미나게 고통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P의 거짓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 만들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최대한 직접 해보고 느낀 그대로를 설명드린 거라서 살짝쿵 개인적인 의견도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뭐 최대한 객관적으로 깨릿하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게임 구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신나게 돌아올게요. 세주 뼈뼈 뿅.